인권, 정의, 평화를 지향하고 국민과 소통하는 방송 CNN21 방송. CNN21 방송은 지오그룹, 3.1운동 유네스코 등재 국회기념재단, 대동문화재단과 함께합니다. 한발 빠른 뉴스 채널, 세상을 바꾸는 힘, CNN21 방송.
12월 17일 애청자 여러분, 전국에 계시는 시청자 여러분 건강하십니까? 코로나로부터 해방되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생활 속의 교육 이야기, 감동 이야기를 전해주시는 우리 광주교육대 2대 총장님을 역임하셨죠. 이정재 박사님을 모시고 오늘 또 감동교육의 그 끝으로 향해 보겠습니다. 오늘 총장님 나오셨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예, 총장님 오늘 오전에 뵈고 싶었는데 전화가 자주 안 되고 <laughs> 어디가 그렇게 바쁘셨는가?
예, 예, 예. <laughs> 아, 오늘 행사가 성시화운동본부 대표회장이 이취임이 있었어요.
저는 예, 예, 예,
거기 또 이제 축사가 있었고, 또 하나는 뭐 시민의 방송, 그 생방송으로 이제 한 시간 했습니다.
예, 네, 시민의 방송이요.
트로트,
어,
라디오 방송하고 지금 점심 먹고 지금 바로 이리 오는 길입니다.
네. 예, 뭐니 뭐니 해도 예, 우리 CNN21 방송이 제일 좋죠.
<laughs> 죄송합니다. 예. 아, 물론이죠. Of course.
<laughs> 갑자기 또 이렇게 시민의 방송 이렇게 가셨다고 하니까 뭔가 약간 좀, 아, 예, 또 총장님께서 또, 예, 그러신가 해서 좀, 예.
예, 예, 아, <laughs> 예, 감사합니다. 아, 이건 저를 이야기 없습니까? 저는 의리의 사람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laughs>
의리하면, 예, 어제 봤는데 김보성이 나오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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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죠.
김보성 배우, 김보성 아시죠?
탤런트, 예, 영화 배우 잘 알고 있습니다.
의리 해가지고 이렇게 하는데, 예, 예, 늘 신의를 주고 계시는 또 우리 교훈을 주고 계시는 우리 이정재 총장님의 건강도 다시 한번 바라보면서요.
예, 아주 훌륭한 사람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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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이고, 아이고, 부끄럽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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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늘 생활 속의 교육 이야기 신언서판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신언서판,
예. 네, 우리 시청자 여러분도 잘 아실 거예요. 우리가 보통 이야기할 때 저 사람은 신언서판이 갖춰졌다. 보통 그러고 이야기합니다.
신언서판.
맞는 이야기죠. 옛날에는 풍채가 커야 하고 <laughs> 또 그 다음에 이제 말이 조있고 합리적이어야 한다.
네, 네,
그리고 글씨는 잘 써야 한다. 성실하게 써야 한다.
네.
이제 그렇게 이야기하고 판단력은 판단력이 있어야 한다. 그러면 제일 첫째로 이렇게 여겼습니다.
그러면 총장님 들어가기 전에 혹시 그 우리 위인들 중에 선조들 중에 그런 분들 많이 계시죠?
네. 예. <laughs> 그렇습니다.
누구 혹시 꼽아주시라면? 예.
잘 알죠.
예.
김구 선생님도 계시고, 예, 예, 김구, 백범, 김구 선생님, 예, 예, 그렇습니다.
아, 김구 선생님. 아, 김구 선생님. 정말 딱 맞는 것 같습니다. 신언서판. 예.
예, 예.
예, 그래서 이 신은 옛날에는 풍채 크고 좀 키가 작으면은 그냥 이렇게 도외시하는 사람들이죠. 다 그런 것은 아닙니다.
네.
근데 저는 학생들에게 교육을 시키면서 이 신은 자기 자신을 가꿀 줄 알아야 한다. 성찰을 해야 한다. 늘 가꾸면서 살아야 한다. 자기 자신이 잘 알거든요.
네.
자기의 약점을 보완할 줄 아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 한다. 그래서 자기를 성찰해라, 가꾸어라 그런 뜻이고, 예.
성찰이라, 예.
그리고 언어는 말은 항상 진실되게 정직하게 해라. 정직하지 않으면 절대 안 씁니다.
네.
진실성이 없는 이야기는 허구입니다.
네.
아무리 아나운서처럼 유창하게 말을 잘하더라도 그 진실성이 없으면 전부 그건 허구죠. 그래서 진실되게 살아라. 예, 그럼 진실된 말을 하지 않으면 안 된다.
진실되게 살아라. 진실되게 말해라. 예.
예, 그랬을 때 다른 사람들에게 존경을 받죠.
신원, 신원. 예.
저 사람은 맨 허구 이야기야, 뭐 약장수야 이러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말은 할지 모를지라도 좀 말은 더듬더라도 진실성이 있으면은 그 이야기를 듣고 다른 사람은 감동을 받고 마음을 움직이게 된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렇습니다.
입만 요란해서는 안 된다 그 말씀이시죠.
예,
예. 입으로만 다 해버리면 진실해야 한다.
진실해야 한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는 글씨를 잘 쓴 사람을 옛날엔 선호를 했습니다. 근데 그것도 굉장히 중요하지만은 글씨는 바로 무엇을 이야기합니다. 성실성을 이야기합니다.
예.
이게 우리는 그냥 막 암치가도 막 깔개불고 그러잖아요.
예.
근데 그 사람의 됨됨이를 성품을 보려면은 글씨 쓰는 데를 보면 되게 안다. 그 성격이 나타난다고 저는 이야기해요.
예, 예.
제가 80년도 초에 동광대학, 지금 동신실업전문대학인데 거기서 취업보도실장을 했다는 거 지난번에 한번 말씀을 드렸어요.
예, 예. 예, 예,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병철 삼성 회장님에게 편지를 썼어요.
창업자, 예.
예, 창업자한테 한번 뵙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오라고 그러더라고요.
아이고, 얼마나 또 이렇게 가슴 울리게 쓰셨으면 웬만하면 안 만나 주실 건데.
그래서 <laughs> 제가 이제 붓글씨를 좀 쓰니까 가슴에 와닿게 좀 썼죠.
예. 예.
그래서 이제 필부가 거기를 가는데
야.
로비에 비서실장이 딱 나와서 그 시각에 딱 대기하고 있더라고요.
예.
그래서 내 이야기를 하면서 제가 모시겠습니다 하고 이제 그 십몇 층까지 올라가갖고 이병철 회장님이 계시는 곳에 빨간 카페트, 아까 레드 그 카페로 쫙 깔려 있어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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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그래서 이 비서실장이 딱 가서 인사를 딱 보이 공손히 90도로 모시고 왔습니다. 그래서 저도 90도로 했죠. 따라서.
아, 예. 비서, 예.
그리고 이제 비서실장은 나가버리고 이제 둘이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이제 서로 제 이야기를 하고. 그런데 이제 대화 중에 제가 취업 보도실장이었으니까 직업에 대해서, 취직에 대해서 이야기하니까 이 어르신이 이력서를 보여주더라고요. 그때는 컴퓨터가 없었습니다. 그러면서 예를 들면은 홍길동이라는 그 이력서하고 또 잘 쓴 이력서가 있어요. 두 개를 딱 비교해 주면서 자기는 무인분이 이 잘 쓴 사람도 중요하지만은 나는 이 사람을 더 본다.
아, 희한하네요.
그러면서 잘 못 썼는데 글씨가 쓸라고 쓸라고 애쓴 것.
예. 애쓴 흔적을.
글씨에 나타나잖아요.
예.
그게 성실성이다 그 말이에요.
아,
자기는 뭐 일을 잘하는 것도 중요하면 성실한 사람을 찾는다. 그러면서 보여주더라고요. 그래서 성실해야 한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시고 또 하나는 무엇을 보고 하는 거니 자기가 1등으로 합격했다 할지라도 최종 면접은 본인이 한다 이거예요. 그 어르신이.
네, 예.
그러면서 뭔 이야기를 한 거니 자기는 들어올 때부터 나갈 때까지 무엇을 본 거니 머리 끝하고 뒤 이렇게 돌아서 가면은 구두 뒤꿈치 거가 먼지가 끼어 있으면 안 쓴다 이거예요.
예. 예.
또 머리에 비듬이라고 하죠.
<laughs> 비듬.
그런 것이 있으면 안 되고 깔끔해야 한다.
<laughs> 요새는 많이 비듬이 없는데 옛날에는 좀 있었는 모양이죠.
아까 말한 대로 자기 자신을 가꿀 때는 한결같은 사람.
음,
앞과 뒤가 같은 분. 이게 그런 것을 뭐라고 하니 어려운 말은 편의부동이라고 그래요.
음, 예.
앞에는 이렇게 오고 속에서는 그냥 이렇게 반대하면 안 된다. 속과 안이 같아야 한다.
굉장히 어려운데 구두 뒤꿈치 관리하기는 상당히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놈이 안 보이는데도 깨끗이 해야 한다.
예, 예.
그 말이에요.
그런 의미로, 예,
이게 보이는 곳만 때끼치면 안 된다. 그 어르신이 그러더라고요.
예.
이렇게 보이지 않은 것도 깨끗하게 한결같은 사람, 이게 처음과 끝이 같은 사람. 그 말은 뭔 말인 거니?
알겠습니다.
성실성을 이야기한 거예요.
예, 예.
좋을 때는 잘하고 또 <laughs> 고달프고 이럴 때는 이렇게 핑계치는 그런 사람은 바라지 않는다.
아예, 예. 아,
그것을 글씨에서 발견하더라고요.
아, 예.
그래서 서라는 것은 이제 교육적으로 보면은 성실한 사람을 찾구나.
알겠습니다. 그런데 거기서 한번 그때 1화 이제 그때 뵈셨지 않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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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결과는 어때? 미팅 결과는 좋으셨습니까?
예, 취업도 시켜주고, 정주영 회장님도 현대건설 많은데, 1년에 현대건설에 30명이 취업이 됐어요.
취업됐습니까? 오, 예. 우리 동강대학에서 동신실업전문대학에서 아,
<laughs> 예, 동안에 동시 취업돼. 학교가 일류가 됐죠. 예. 이게 이제 거기서 내가 느낀 것인데, 언제 내가 말씀드렸죠.
정주영 회장한테 그때 배운 건데, 뭔 일을 하든지 진실성을 가지고 하게 되면은 감동을 받는다. 감동을 준다 그 말이에요.
예, 예, 예.
그럼 감동을 받으면은 기적이 일어난다.
네.
그 기적이 일어난다 그 말은 술수 부리지 말고 진실성 있게 최선을 다해라. 우리가 그런 말 있죠. 고사성어에도 진인사 대천명이다.
예.
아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라. 경청하라.
경청해라.
경청하라.
경청해라. 예.
그러니까 늘 첫째도 겸손, 둘째도 겸손, 셋째도 겸손.
예. 예.
그러니까 이 신언서판은 그냥 모두 즉흥적으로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가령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참 뭐 영어 박사이시니까 잘 알죠. 인간을 마스터피스라고 하지 않습니까?
네.
가장 최고 작품이라고 하나님께서 그러는데 참 오묘하고 신기하죠.
예.
우리들에게 두 개의 눈과 두 개의 귀와 두 개의 코와 하나의 입을 준 것이 뭐냐?
예.
그러니까 우리는 뭔 이야기면 즉흥적으로 대하면 그러지 말고 두 번 보고 두 번 듣고 두 번 냄새 맡으라고 말은 검증해보고 한 번 결정하라고 말이에요.
두 번 냄새 예. 입은 차분하게.
네, 판단력이죠.
예.
그러니까 두 번 듣고 누가 와서 뭐라고 따고 부안해줘. 아 그래 그 사람 나쁜 사람이야 이렇게 하지 말고 딱 이렇게 그래 나도 한번 알아보자고 이렇게 해야지 바로 거기서 직답을 해서는 안 된다.
알겠습니다.
연구해보자, 검토해보자. 나도 한번 알아볼게. 그 사람 위해서 이렇게 했을 때 에러가 나지 않는다. 이게 판단력.
네, 리스크가 없다. 예, 예.
그래서 종합적인 판단을 하고 한번 이렇게 결정을 해야 한다. 그것이 오늘날 우리 청소년뿐만 아니라 자라나는 새싹들에게 그런 교육이 필요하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해보네요.
네.
항상 정직하게 이야기를 해야 한다. 그리고 선은 성실하게 살아야 한다.
네.
성실하게 살지 않으면 된다. 그리고 판단력은 아까 이야기한 대로 여러 가지 종합적인 것을 보고 나중에 결정을 내리는 것도 바람직하다. 그런 것이 몸에 배어지지 않겠는가 어려서부터.
예.
그래서 오늘은 신언서판이라는 교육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 시청자 여러분, 꼼꼼히 들으셨습니까? 저도 오늘 총장님 말씀 따라서 이렇게 꼼꼼히 경청을 했는데요. 저는 이 부분을 캐치했습니다. 어떤 부분을 캐치했습니까? 저는 어려서부터 이 부분을 저는 캐치했습니다.
<laughs>
어려서부터. 예, 어려서부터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정말 신언서판이 우리 모든 학생, 교수자, 학습자, 또 사회 여러 계층에 있는데 특별히 정치계에 지금 몸담고 있는 정치인들 또 정당인들 또 법조인들이 신언서판의 자세로 돌아간다라면 또 우리가 의정의 질서가 더욱더 잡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총장님.
감사합니다.
예.
<laughs> 아, 감사합니다.
오늘 좋은 말씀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건강하십시오.
예, 감사합니다.
예. 시청자 여러분, 클린뉴스 네트워크 21 방송에서 오늘 생활 속의 감동 이야기, 어려서부터 신언서판 이 교육을 진실과 성실과 성찰과 판단력을 잘 키워서 좋은 사회인으로 이 시대의 공동체에 선한 영향력을 발휘하는 모든 세계 글로벌 시민이 되면 좋겠다는 생각을 함께 해봅니다. 지금까지 보도제작의 김주석, 진행의 저는 임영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